새누리당 이정현 의원이 칠 일 당대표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. 이 의원은 이날 여의도 새누리당사에서 대한민국 정치를 바꿀 것이라며 이 같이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우리 국민이 무엇에 분노하고 있는지, 무엇에 좌절하고 있는지, 무엇 때문에 눈물 흘리고 있는지를 생생히 듣고 보고 가슴으로 느끼고 왔다면서 이는 두 번이나 국회의원을 시켜준 전남 순천 시민들의 엄중한 명령이자 순천 시민들께 했던 약속이라고 출마 배경을 밝혔습니다. 이어 사 십삼 총선으로 이십 대 국회가 구성됐지만 혁신, 쇄신, 개혁 같은 화려한 말잔치만 있을 뿐 정치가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면서 당대표가 돼 국민의 눈으로 우리 정치의 특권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기득권을 철저히 부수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 서번트 리더십으로 국민을, 민생을 찾아가는 당으로 만들기 위해 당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뜯어 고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아울러 저 이정현 정치에 몸담고 있는 한 지켜야 할 것이 있다며 국가를 지키고 국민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킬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